남편 그 동료들까지 다 챙기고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다들 막 예쁘다고 난리 난다.
유진, 얼른. 소연아, 아우, 저거니. 야, 소연아. 야, 동훈이 또 나왔네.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김소연 씨가 굉장히 밝고 명랑하고 되게 예의 바르고 이러기 때문에 인사를 한 하루에 100번은 하는 것 같아요. 360도 인사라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다가 넘어진 적도 있어요.
나는 소연 씨 옛날에 나 드라마도 많이 하고 호동이랑은 일일이 다 인사 다 하고 내신 다 해주고.
8601 김소연님 가화만사성 드라마 촬영할 때 스텝이었습니다. 세상에 저렇게 착한 사람도 있구나 느낄 정도로 너무 착하시고 예의 바르시고요. 인사를 진짜 너무 잘해주셔서 하루에 저한테 3번 한 적도 있어요. <laughs> 혹시 그 인사 좀 까먹는 건 아닙니까?
아니요, 그건 아닌데 이제 뭐 3번?
네.
글쎄요, 모르겠. 네, 그냥 볼 때마다 그냥 이제
볼 때마다.
진짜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그래요. 네, 진짜로 저도 많이 느껴요.
예의 바르시고.
네, 아 진짜 진짜 예의 바르다.
네.
네, 저도 많이 느껴요.
아, 네, 진짜 유진 씨도 언니도 너무 너무 정말 진짜 우리 배우들.
아니 그래서 저희 촬영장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너무
네.
네.
집에서도 이상훈 씨랑 그렇게 인사를 서로 하신다면서요. 예.
안녕.
<laughs> 방에서 나오면 안녕. 화장실 나오면 안녕. 예, 계속.
와.
인사 많이 하면 좋죠 뭐.
아유, 울지 마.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눈물 나오겠다. 이분도
예, 감사합니다.
저기 함부로 숙이지 말겠죠?
아, 예.
선생님들 여기 관물대에 보시면 지금 이름이 있습니다.
관물대 앞에 의류대 위치시키고.
제가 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인사를 진짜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른들한테.
인사를.
예, 그래서 그러니까 10번 어른들을 뵈면 10번 다 정말 너무 깍듯이 인사를 해서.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한 세네 번째가 되면 어른들이 저를 피해 가실 정도로 그러니까 부담이 되시니까 멀리서 보면 이렇게 그러실 정도로 인사를 되게 잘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오전 촬영 끝나고 오후 촬영을 가서 무용 발레복이니까 되게 타이즈잖아요.
네네.
창고에 가서 그 채리 언니랑 둘이 옷을 갈아입는데 다 벗고 둘이서 이거 한쪽을 이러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문을 벌컥 열고 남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민망하게.
네, 근데 제가 이러고 있다가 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남자분한테. 네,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근데 그랬는데 이제 갑자기 그 남자분 놀라서 이제 문 닫으시고 뒤에서 채리 언니 막 소리 지르고.
안녕하세요.
아, 선수
네.
네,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감사한다는 거예요?
뭐 하세요?
아, 원래 이게 순진해가지고.
아, 원래 저러세요?
네, 원래. 누구한테 실례?
인사랑 사과가 그냥 습관이시죠?
하얀색 신발.
되게 귀여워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구경 좀.
누구랑 말씀하시는 누구랑?
실례합니다. 한 번만 열어볼게요.
저기 원래 습관이에요.
아니
뭐가 또 아니, 아니 냉장고 여는데 뭐가 실례?
실례합니다. 한 번만 열어볼게요.
원래 사람 보면 인사를 많이 해요.
실례합니다.
또 실례. 너 저렇게 웃기냐?
뭘 먹어도 먹고 배를 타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끓여 먹어라, 끓여 먹어라. 이 대신하고.
아, 여긴 경로당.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많이 네? 저희. 안녕하세요. 뭐 배고, 정말 뭐 되세요?
시시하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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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한쪽으로 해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섭외 성공.
우리 구석진데 좀 앉아야겠다.
예, 한번 여쭤볼까? 당진 분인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확실히 얘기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택시.
오늘 함께 고생한 스태프들에게 일일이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김소연 씨, 알면 알수록 사랑스러운 배우임에 틀림없는.
들을 향해 해맑게 달려오는 그녀 김소연.
이따 저녁 때. 찍을 게 많거든요.
네네. 빨리 가시죠. 똑같은 다 인사를. 네네네.
너무 좋아요. 네. 저 그럼 또 좋아요. 아, 고맙습니다.
촬영하고
이 좋은 기운이, 이 행복의 기운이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됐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했고요. 네, 우리 순정에 반하다 많은 사랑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김순정도 안녕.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진짜 안녕.